시연아놀자 시연이에요. 오늘은 제가 기쁜 소식 알려드릴 건데요. 제가 지금 여기 화면에 보셨다시피 이를 오늘 뽑았습니다. 제가 저 이를 여기까지 뽑으면 여덟 개거든요.
맞아요.
지금 아 사촌이에요. 고혜진 유튜버. 아 여기 어 여덟 개인데 그러면 아 여기 일곱 개 빠진 것 중에 손으로 뽑은 게 이게 처음이거든요. 저 저희 이 사촌 엄마가 오 그 뭐야 엄마 맞아. 응, 엄마가 치과를 하셔가지고 이를 이렇게 손으로 뽑아주셨습니다.
<laughs> 저희 엄마가 전, 저희 엄마가 천재입니다.
제가 이가 나 있는데 이를 여태까지 안 뽑아가지고 이가 여기 있는데 지금
네네. 치과를 안 가갖고 그런 거야 봐요.
아니에요. 어 이빨 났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은 안 보이실 거예요. 엄청 조그마고 여기 뒤에 있거든요. 제,
이빨 보여드리고 싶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고요. 하고 싶은 사람은 한 삼십 개 누른 사람은 그렇게 이빨을 보여드릴게요.
제 이 이빨이 궁금하다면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시고요. 시연아 놀자를 사랑해주세요. 바이바이.
저도.